이게 정말 트럼프와 문재인은 뭐가 있는 것인가? 중간에 뭐가 이렇게 사사사사가 있는 것인가? 제가 몇 번 유튜브를 통해서 미국에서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존 볼턴 책에서 나온다. 그 일이 일어난 방. 6월 19일 금요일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한 사람을 꼭 말씀드리고 싶어서 2부를 시작했습니다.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 기억나시죠? 여기에 하얀 코토를 휘날리면서 <laughs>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던 그런 분이죠. 굉장히 똑똑하고 이 사람은 요번 대선에도 나오고 싶다 이런 얘기를 전달을 했었었는데 사실 뭐 트럼프보다는 훨씬 저는 귀족이고 그리고 나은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부시가와 굉장히 가까운 것으로 여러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은 보수이면서도 굉장히 강경한 강경책을 쓰는 사람으로 유명합니다. 이분이 드디어 저는 이분이 결국 뭐 트럼프 때문에 잘렸죠. 예, 당시에 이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해서 모든 사람들을 아무나 마구잡이로 트위터로 잘라버리는 트럼프의 무식함을 보면서 <laughs> 미국이 저런 일도 벌어지나 할 정도로 정말 의아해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존 볼턴의 책이 제목은 그 일이 일어난 방. 제가 출판사가 어딘가 직원도로 찍어보라 했더니 출판사가 한국 출판사는 없는 것인지 일단 이 책 출판이 미국 회사에서 그대로 뭐 번역을 해서 나오겠지만 그대로 원본으로 해서 나가오는 것인지 궁금해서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어쨌든 저희 한국의 출판사는 없는 것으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존 볼튼은 지난해 9월 백악관에서 해임된 후 7개월 만에 사이먼 앤 슈스터와 계약을 하고 자신의 회고록을 출판하기로 했다. 볼튼은 이 책으로 계약금 200만 달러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 24억이 좀 넘는 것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월 26일 사이먼 앤 슈스터는 이 책의 출판 예정일을 3월 17일로 발표했는데 오늘이 벌써 6월이네요. 그동안에 아주 복잡한 미묘한 좀 더 있다 내라 아니면 안 된다 뭐 이렇게 복잡한 일이 일어나지 않았었나 해서 책이 자꾸 미뤄지고 있는데 사이먼 에스터가 출판 예정일을 발표했던 같은 날 뉴욕 타임즈는 이 책에 트럼프의 탄핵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와 비밀스러운 거래에 대한 내용도 담겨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다. 민감합니다.
탄핵감까지 가는 내용이죠. 존 볼턴 또한 이를 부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존 볼턴 인물에 대해서 여러분들 소개를 좀 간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 볼턴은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서 태어나 예일대를 졸업하고 같은 대학 로스쿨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유엔 주재 미국 대사 2005년 2006년 거의 천재며 수재지요. 정세현 이런 사람하고는 종류가 틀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 유엔 주재 대사 시절 북핵 문제를 직접 다뤘는데 특히 2006년 10월 북한의 1차 핵실험 후 안보리의 대북제재 1718호 결의를 주도하고 북한을 겨냥한 대량 살상무기 확산 방지 구상을 구체화한 바 있습니다. 부시 행정부 내 대표적인 네오콘, 여러분 네오콘 아십니까? 신보수주의자로 꼽혔죠. 중간선거에서 패배한 부시 대통령이 그의 재지명을 포기함으로써 대사직 수행 16개월 만에 낙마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유엔 대사 퇴임 후에도 보수 성향의 싱크탱크인 미국 기업 연구소에서 선임 연구원으로 활동을 했고 버락 오바마 행정부의 대북 정책인 전략적 인내를 반대해왔습니다. 볼튼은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신뢰하지 않은 대표적 매파로 북한이 먼저 핵을 폐기해야 보상이 있을 것이라는 리비아식 비핵화를 주장해왔습니다. 북한의 자발적 핵포기 가능성을 부인하며 선제 타격 등 군사적 대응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당시 북한, 이란, 이라크를 악의 축으로 규정하고 강경책을 폈으며 2003년 미국의 이라크 침공도 공개 지지했습니다. 2003년에는 북핵 협상 미국 대표단이 포함했으나 북한과 말폭탄을 주고받다가 결국 육자회담 대표단에서 제외되기도 했습니다. 얼마나 바른 말을 하고 정확한 일을 하기 위해 이런 정말 충성심 강하고 이게 옳은 일인지 아니면 나쁜 일인지에 대한 분명한 책임을 지고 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미국에 있다는 것이 바로 미국인 것입니다. 대통령 없는 아니라 세상 없는 대통령 할아버지가 와도 아닌 건 아니다. 이런 말을 할 줄 아는 정말 폼페이하고 폼페이 장관하고는 완전히 틀린 이 시험. 멋있지 않습니까? 이 시험. 서부 영화에 나오는 모자 딱 쓰고 이런 그 이게 정당함을 주장하는 이런 사람이 미국에 있기 때문에 지금의 미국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16년 대선 때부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국가안보 외교 자문역을 맡았고요. 보좌관 임명 전까지도 백악관을 수시로 드나들며 트럼프 대통령에게 외교 안보 정책을 자문하기도 했습니다.
트럼프도 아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트럼프는 완전히 자기밖에 모릅니다. 이런 드라마 You Fire, 너는 해고야. 이런 드라마의 일개 MC거나 아니면 사실 부동산 업자로도 그렇게 부자는 아닙니다. 제가 미국에서 있어 보면서 부동산도 사고 팔아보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큰 부자는 아니라는 거. 그러면서도 지가 가장 미국에서 제일 큰 부자, 부동산으로 가장 큰 부자, 가장 큰 사람. 결국 대통령까지는 됐지만 자기밖에 모르는, 나라에 어떻게 되든 내가 스타고 내가 계속해서 대통령 되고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정말 이 프렌드 없고 어떤 사람들을 위하고 사랑하고 그리고 절차를 잘 밟아서 나라를 위한 일을 이런 것을 거의 생각하지 않는 사람으로 저는 인정하고 싶습니다. 어찌됐든 존 볼턴을 전격 2019년 9월 10일 경질을 했습니다. 트위터를 통해서 했죠. 트럼프는 뭐 뻑하면 트위터로 너는 you're fire, 해고야 이런 말을 트위터로 정말 무성의하고 정말 건방지기 짝이 없는 이런 트위터로 이게 말이 됩니까? 갑자기 자고 일어났는데 트위터에 <laughs> 너 해고됐더라 이런 말을 친구로부터 듣거나 신문으로부터 듣는다고 여러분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말이 됩니까? 볼튼은 9월 10일 워싱턴 포스트에 명확히 하자면 나는 지난밤 사임을 표했다 고 밝히며 자신이 먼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게 사임 의사를 전했다고 반박하기도 했다. 이런 내용을 썼습니다. 어쨌든 제가 볼 때 북한의 비핵화 의지를 신뢰하지 않는 대표적 매파로서 북한이 먼저 핵을 폐기해야 보상이 있을 수 있다라는 리비아식 비핵화를 계속 주장하다가 트럼프에게 파이어되지 않았나. 네. 그런데 그 말은 맞지 않습니까? 이 사기극의 비핵화 이것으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참지 못하는 존 볼튼은 결국 모든 것을 알고 있었지만 이게 정말 이 쇼적인 쇼에 대해서 역겨워서 못 보겠다 뭐 이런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그래서 백악관을 나왔다. 강한 어조로 볼튼을 비난했던 트럼프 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오래 걸리지 않는 백악관의 보안성 검토는 결국 5월까지 미루어졌다. 백악관에서 민감한 부분의 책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뭐 소송까지도 이렇게 하면서 시간을 끌겠다라는 그런 뭐 결국은 책은 나오지만 시간을 끌겠다라는, 왜? 11월에 대통령 선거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나오면 치명타다. 왜? 자기가 한 일이 있지 않습니까? 허다못해 이런 말도 돌더군요. 시진핑에게 나 이번에 대통령 될 수 있도록 도와줘. 그렇게만 한다면 너희들 내가 다 뭐 할게. 뭐 이런 얘기도 돌았다고 하는데 뭐 그런 이야기뿐이 아니고 대한민국에서 일어났던 김정은과 싱가포르 회담을 비롯해 문재인과 트럼프가 얼마나 봐도 정말 이상한 일이, 제가 미국에 지내면서도 이상한 일이 너무 많이 벌어져서 미국의 월간지라든가 한국 출판사에서 내는 이런 책들을 보면 정말 어이없는 그런 일들을 기사로 쓴 내용을 보면서 아, 이게 정말 트럼프와 문재인은 뭐가 있는 것인가, 중간에 뭐가 이렇게 사사사사가 있는 것인가, 제가 몇 번 유튜브를 통해서 미국에서 말씀드린 것도 있습니다. 그런 내용이 바로 이 존 볼턴 책에서 나온다. 그 일이 일어난 방, 이런 제목으로 책이 만들어진다는 내용입니다. 한때 고위공직자였던 사람들의 회고록은 자주 베스트셀러에 등극하지만 특히나 존 볼턴의 책이 주목을 받는 이유는 트럼프라는 종잡을 수 없는 잡종 인물 때문이지 않나에 대해 좀 더 알아보고 싶은 대중 심리의 발현이라고 보아야 할 것이다. 아마존 등에 이미 상당 분량의 선 주문이 되고 현재까지로는 그 선 주문량만으로도 2020년 베스트셀러. 성준아, 빨리 주문해라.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전 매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제일 먼저 이 책, 그 일이 일어난 방, 여러분 제가 빨리 사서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 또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